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진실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옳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청와대에서 육십칠 년부터 칠십이 년까지 대통령을 모시고 사정비서관으로 일했던 사람으로서 그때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 행정관인 두 사람에게 윤 행정관하고 뭐, 뭐 행정관한테 대한민국이 삼만 오천 불에 이제 소득이 될 때는 참전 용사들에게 이자에, 이자를 붙여가지고 보상을 해라 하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참전 용사들이 월남 파병을 하셨을, 했을 때에 그 월급, 우리 한국 병사들한테 미국 병사들하고 똑같은 월급을 주기로 했던 것입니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 그 월급을 삥땅을 하신 겁니다. 삥땅, 삥땅, 삥땅.
강탈한 봉급, 강탈한 내 목숨값 강탈한 봉급 반환 청구 소송 재판, 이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드리고 관심을 많이 갖고 참석해 주시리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우리 월남 봉급 목숨값, 이거는 지금 숨겼잖아요. 속이고 숨겼어. 우리한테 속였어요. 그리고 강탈해가 왔습니다. 이거를 소송을 했는데 기각을 해서 항소를 한 재판이 십사 시 이십 분에 서관, 서울지방법원 서관, 그 전에 거는 전부 동관이죠. 항소건은 서관에서 합니다. 그 옆에.
서관 사백십삼 호에서 있습니다. 그 항소 재판은 저번에 한번 했어요. 요번에 이제 두 번째 마지막 재판하는 거예요. 다음에는 이제 선고하겠죠. 그러니까 요번 재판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들의 입장과 우리들가 재판 증거를 명확하게 관철시키는 그러한 재판입니다. 그 중요한 재판에 우리의 힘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만사 제쳐놓고 전부 다 오셔야 됩니다. 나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그 뭔 힘이 될까? 절대 아닙니다. 머릿수를 보여줘야 됩니다. 머릿수. 우리는 거기 가면 입 뻥끗 하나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변호사 이외에는. 근데 뭐하러 가냐가 아니에요. 머릿수가 얼만큼 있느냐에 따라서 판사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있으면은 사실을 왜곡하고 증거를 합당한 증거를 채택하지 않고 무시하고 재판을 판결을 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그거 가면 할 거 아무것도 없다 에이 하지 마시고 꼭 머릿수를 채워주십시오. 그럼 나는 내일 재판에 안 들어가 있는데 이런 생각해서 안 됩니다. 여기서 지면 또 다 지는 겁니다. 나머지 재판 영향이 크지요. 이것이 내 재판이에요. 요거 이기면 나머지 건 다 자동으로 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재판이랑 똑같은 거예요. 변동 없어. 그러니까 네 재판 내 재판 따지지 말고 또 내가 재판 요번에 소송을 안 했다 하더라도 나머지 분들 앞으로 소송하실 분들도 다 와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길 것 같고 돈 탈 것 같으면 빨리빨리 재판에 동참하세요. 꼭 와서 보세요. 제가 있는 한 거기 참석하는 사람들 명단 전부 다 다 적어라. 접수받아라. 그 이전에는 일일이 쫙 돌리면서 사진을 찍었어요.
이 유튜브 방송기기로 사진을 찍었는데 이제는 명단도 다 작성할 겁니다. 온 사람들 명단 다 오는 사람들 좀 해놔야 될 거 아니야. 그분들이 큰 역할을 하는 거거든. 영화 촬영을 하는데도 엑스트라도 그냥 그거 지나가는 거야. 그 지나가는 거 없으면 재미가 없고 본 목적, 본 영화의 그 내용이 죽어. 그 사람 뭐야? 그냥 지나갔어. 그와 마찬가지로 그게 양념이거든. 양념이 제대로 돼야지 맛있어. 그럼 우리도 양념이 제대로 돼야 성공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꼭 참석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소송을 내놓고도 참석하지 않은 분들은 알게 모르게 욕을 먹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꼭 참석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당이득금, 강제로 강탈한 우리 목숨값 봉급 반환 청구소송 항소 두 번째 재판이 십사 시 이십 분에 서울중앙지방법원 서울고등법원 서관 사백십삼 호에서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서관 사백십삼 호. 그 건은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나 이공오육삼사오 항소입니다.
근데 박정희 대통령 그 월급을 삥땅을 하신 겁니다. 삥땅, 삥땅.